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월 오 주차에 등장한 데우스 패키지 심층 분석 영상인데요. 일단 평가 기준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구성품의 다이아 가치를 구매 가격으로 나눠서 배율을 측정하고요. 그 배율에 따라서 등급이 매겨지는데 일에서 두 배가 핵쓰레기, 이에서 세 배가 쓰레기, 삼에서 네 배가 하타팩, 사에서 오 배가 평타팩, 오에서 여섯 배가 상타팩이고 여섯 배 이상의 가치가 나오는 패키지부터는 혜자 패키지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나온 나르엔의 찬란한 보급상자 먼저 바로 볼 건데요. 일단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성품을 좀 보면은 천이백 다이아를 일단 주고요. 그 다음에 인장을 하나 주고, 반지 하나 주고, 귀걸이 하나 주고, 팔찌 하나 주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거래소에서 인장 하나에 백이십, 얘도 백이십 다이아, 백이십 다이아, 백이십 다이아, 요렇게 값어치가 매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이백 다이아에다가 백이십을 총 네 번을 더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천육백팔십 다이아 정도의 값어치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를 천이백으로 나눠주면은 일 점 사 배입니다. 그래서 등급은 핵쓰레기 되겠습니다. 보급상자가 두 배를 절대 안 넘는 모습이에요. 지난주하고 가성비는 조금 비슷한데 필요에 의해서 구매하시는 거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주도 딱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걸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번에 나온 패키지들인데 이 시즌 상자가 지난번에는 아데나로 팔더니 이번에는 다이아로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럼 어떻게 가성비가 좋은 건가 어떤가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즌 상자, 이 구성품이 총 사 주 동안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마지막 날 사도 다 받아요. 음, 다 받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뭐 굳이 적어놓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구성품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보면은 일단 드래곤 성수, 드성수라고 할게요. 드성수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상급 변신 뽑기 네 개, 인형 뽑기 네 개, 그 다음에 전강 사십 개, 진주 팔십 개, 명코 일 점 이만 개, 스킬팩 네 개 주고요. 그 다음에 티견갑을 한 개 주고, 개돼지팩을 하나 줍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증표를 하나 주죠. 그래서 이것들을 지금 전부 다 계산을 해야 되는데 좀 어려운데, 일단 드래곤의 성수 같은 경우에는 드다 이십 개니까 천이백 다이아의 오분의 일 가격인 이백사십 다이아의 값어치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상급 변신 뽑기는 상점에서 백이십 다이아에 판매 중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백이십 다이아에 판매 중이고요. 그 다음에 전강 같은 경우에는 명예 코인으로 따지면 이백사십에다가 그 사십을 곱하면 되니까 구천육백 명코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명코 상자로 따지면 상자 영 점 오 개 정도의 값어치고, 그럼 물약이 열두 개의 절반인 여섯 개니까 다이아 값어치가 이제 얼마가 되냐면은 여섯 개 곱하기 칠십 하면 사백이십 다이아 정도의 값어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진주 같은 경우에는 명코 삼십 곱하기 팔십 하면 되죠. 네, 그래서 이천사백 개예요. 그래서 이거는 상자, 명코 상자로 따지면 영 점 이오 개 정도의 값어치고, 그럼 물약으로 따져보면 십이 곱하기 영 점 이오 하면은 물약 세 개네요. 물약 세 개. 그래서 아까 전 거의 절반이니까 이백십 다이아 정도의 값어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명코 일 점 이만 개 같은 경우에는 기대값으로 따졌을 때 명코 상자 영 점 육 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물약으로 따지면 열둘에다가 영 점 육 곱하면 칠 점 이 개 나오네요. 칠 점 이 개. 칠 점 이에다가 다시 칠십을 곱하면 오백사 다이아. 음, 얘는 오백사 다이아 정도의 값어치고, 그 다음에 티견갑 같은 경우에는 사백 다이아고, 개돼지팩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금 애매한데 그냥 체감 기준과 원가 기준을 좀 나눠봤어요. 근데 체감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개 까면 희귀 한 개 나오거든. 그래서 물약으로 따지면은 이십일 개 정도 되고 천사백칠십 다이아입니다. 근데 원가는 물약이 백십일 개란 말이에요. 그래서 백십일 개에다가 칠십을 곱하면 이게 칠천칠백칠십 다이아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도 거의 잘 만들지를 않죠. 솔직히 까놓고 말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볼 땐 체감으로 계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증표 한 개, 얘 같은 경우에도 계산을 하기가 조금 빡센데, 두 개 가지고 스킬팩을 만들 수도 있고 세 개 가지고는 포인트, 합성 포인트를 주거든요. 근데 이제 두 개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 증표 한 개 가격이라고 하면 그냥 명코 오 점 오만 개. 그러니까 아까 전에 스킬팩 네 개가 구천이백사십 다이아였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반만 주는 거기 때문에 구천이백사십 다이아를 팔로 나누면 되거든요. 천백오십오 다이아의 값어치를 갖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합성 포인트를 한 개로 환산한다라고 하면 이게 사실 그거잖아. 원래 희귀를 네 개 넣어가지고 실패하면은 희귀를 한 장 돌려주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소모하는 게 희귀 세 장이거든요. 그래서 증표 세 개 가지고 합성 포인트를 하나 만든다라는 것은 그냥 희귀 하나와 같습니다. 그래서 천사백칠십 다이아의 값어치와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평균치를 내보는 거지. 천백오십오에다가 천사백칠십 더한 다음에 이걸 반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천삼백십이 다이아, 천삼백십삼 정도 되네요. 요 정도의 값어치를 갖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을 전부 다 더하게 되면 오천오백십칠 다이아 정도의 값어치고, 마찬가지로 이천으로 나눠주게 되면 이 점 칠육 배가 나오네요. 그래서 스킬팩이 무과금 나서 그냥 없어져 버렸을 때 등급이라고 하면은 쓰레기 등급이 돼버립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시즌 상자 먼저 받고, 자, 그 다음에 궁금해 하셨을 요 세 가지죠. 이 액세서리 패키지, 요것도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건데, 이게 생각보다 구성품이 심플합니다. 데우스 패키지, 악세. 어, 얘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천 다이아인데 문장을 열한 개 주고요, 악세를 오십 개 주고, 그 다음에 증표를 한 개 줍니다. 문장 열한 개 같은 경우에는 뭐 또 계산을 하면 되죠. 열한 개 곱하기 칠십을 하면 칠백칠십 다이아 정도의 값어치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악세 오십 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묶음으로 구매했을 때, 자, 이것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장비 쪽으로 들어가면 이게 열한 개를 천이백 다이아에 팔거든요. 그럼 이제 오십 개를 주는 거니까 그 네 개는 열한 개짜리로 사는 거지. 사십사 개, 사천팔백 다이아에다가 이제 나머지 짤짜리 여섯 개를 낱개로 구매하는 가격이죠. 육 곱하기 백이십을 해주면 칠백이십이니까 여기에 사천팔백을 더해주게 되면 오천오백이십 다이아. 그 다음에 증표 같은 경우에는 일삼일삼 개였죠. 마찬가지로 합계를 내봅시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일삼일삼 더해주고 칠백칠십 더해준 다음에 칠천육백삼 다이아거든요. 몇 배냐? 나눠봐야지. 이천으로. 그러면은 삼 점 팔 배네요. 그래서 이 녀석의 등급은 하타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좋은 패키지는 아니에요. 가성비 면으로 봤을 때. 근데 당연히 뭐 내가 악세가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하면 뭐 솔직히 이만한 가성비 좋은 것도 또 없어요. 그래서 악세가 필요하면 사면 되는데 굳이 내가 지금 악세가 다 완성돼 있다 이러면 뭐 굳이 살 이유가 전혀 없겠죠, 형님들. 자, 이번에는 데우스 패키지 방어구입니다. 빛나는 방어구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그냥 악세를 주는 게 아니고 뭐 티나 견갑을 주게 되니까 좀 계산이 그냥 악세랑은 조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뭐 티셔츠 말고 견갑 기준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견갑 같은 경우에는 사천 다이아로 열한 개를 줍니다. 근데 지금 열다섯 개를 준다라고 했으니까 구성품부터 볼게요. 문장 열한 개, 방어구 열다섯 개, 증표 한 개인데 얘는 똑같죠. 칠백칠십 다이아고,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사천 다이아로 열한 개를 사고 나머지 네 개를 짤짜리로 그냥 사면 천육백 다이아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오천육백 다이아 정도의 값어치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더해 봅시다. 거의 비슷하긴 한데 칠백칠십에다가 오천육백에다가 일삼일삼 더해준 다음에 이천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삼 점 팔사 배. 얘 같은 경우에도 등급을 그냥 따지고 보면 또 하타팩이라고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막 엄청 많이 좋은 패키지라고 보기에 또 좀 어렵기는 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마지막으로 멍꿀팩이죠. 자, 얘 같은 경우에도 이천 다이아인데 구성품이 문장 열한 개랑 개돼지팩 하나, 증표 하나 이렇게 줘요. 또 계산해볼까요? 칠백칠십에다가 얘 같은 경우는 희귀 한 개가 기대값이었고 증표 같은 경우에는 일삼일삼이었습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laughs> 진짜 개쓰레기네요. 칠백칠십에다가 천사백칠십 더해주고 일삼일삼 더해준 다음에 이천 다이아로 나눠주게 되면, 야, 진짜 합계가 삼천오백오십삼 다이아고요. 배율로 따지면 일 점 칠팔 배예요. 그래서 이거의 등급은 핵쓰레기.
아, 진짜 대단하네. 그렇게도 한번 해볼까? 개돼지팩이 아까 전에 원가 기준 칠천칠백칠십 다이아였거든요. 거기에 칠백칠십 더해주고 일삼일삼 더한 다음에 이천으로 나눠주면 사 점 구이 배니까 평타팩이 되는 거네. 솔직히 개돼지팩이 칠천 다이아 값어치 합니까? 나는 전혀 모르겠어요. 아니, 영웅이라도 뭐 나와줘야 그런 값어치가 나오는 거지, 제가 볼 때는 절대 그 정도의 값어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쭈루룩 봤는데요. 뭐 종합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간단하게. 요건 이제 지워버리고, 총 많이 나왔죠. 보급 상자도 나왔고, 시즌 상자가 나왔고, 시즌 상자 플러스라는 게 나왔고, 그 다음에 데우스 패키지, 악세, 데우스 방어구, 데우스 멍꿀팩, 요렇게 총 여섯 종류가 나온 건데, 일단 보급 상자는 핵쓰레기였고요. 시즌 상자 같은 경우에는 스킬팩이 무과금이 안 난다는 전제로 혜자팩이었는데 그걸 빼면은 쓰레기가 돼버려서 결론적으로 상타팩 결론이 났었고, 시즌 상자 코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평타팩이고, 데우스 악세 같은 경우에는 하타팩, 방어구도 하타팩, 그 다음에 멍꿀팩은 핵쓰레기다. 요렇게 좀 결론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엄청나게 좋은 패키지가 나왔다, 뭐 이런 느낌은 절대적으로 아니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증표 관련 설명도 좀 해드릴 건데, 증표는 이벤트 상품 제작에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스킬 뽑기 팩을 이제 뽑던지 아니면은 카드 합성 포인트를 바꾸던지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포인트 뭐 아까 전에 그냥 영웅으로만 계산을 했지만 대성공을 할 수도 있어요. 살다 보면은 뭐 별일 다 있으니까. 근데 대성공을 하게 될 확률이 일 퍼센트입니다. 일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는 영웅 나오는 거고 일 퍼센트 확률로 전설이 나오는 거예요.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죠. 제가 볼 때는 뭐 이번에 살 거면 그냥 시즌 상자나 하나 사고, 근데 지금 살 필요도 없어. 마지막 날 딱 사가지고 한 번에 쫘라락 받는 거죠, 그냥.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조금 길었는데 가성비 분석 영상 마치고요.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 뭐 궁금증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내용은 스크립트 정리해가지고 영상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다 나오니까 참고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